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2021년 설 연휴 동안 묘소 참배객 방문을 제한합니다. 묘역 방문과 보훈 둘레길 등 방문을 하실 수 없습니다. 보훈 묘심이 셔틀버스와 보훈 둘레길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2월 11일에서 14일까지 4일간만 이용이 어렵습니다. 유공자의 기일이나 사모제 등 특정한 경우에는 사전 예약으로 운영됩니다. 이때 음식을 드실 수 없으며 30분 이내로 참배를 마쳐야 합니다. 참배객의 편의를 제공하고자 온라인 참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참배를 적극 이용해 주세요. 2월 5일까지 묘소 참배 사진 전송 서비스 신청을 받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한 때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